또 자해 시도했다면서요.
나 이거 좀 빌려주라.
아, 왜 이래요?
아프지? 앞으로 자해하고 싶을 때는 이 고무줄을 튕겨. 모자라면 내가 백 개든 천 개든 구해줄 테니까.
많이 보게 되는 케이스 중 하나가 비자살적 자해 행동, 고통을 잊기 위해서 자해를 했다.
음. 피가 흐르는 느낌을 받으면서 '아, 내가 살아있구나라는 느낌을 받는 거죠.
음, 큰 소리로 그만! 일단 정지를 시켜야 돼요. 멈춰야 된다는 신호를 자기에게 주는 거거든요. 너무 민망해서 못하겠다 하면 저는 박수를 한번 크게 치라고 해요.
음.
즉각 그 방에서 벗어나기. 성공했으면 지연시키는 어떤 행동으로 연결을 시켜야 돼요.
음.
오 분만 참아보기로 하는 거예요.
음.
오 분만 참아보자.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나만의 장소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기다리는 거예요.
음.
얼음 손에 쥐는 거.
풍선을 찌르는 거예요.
아, 매운 거 먹기. 뭐 혼자서 하기가 너무 힘들다면 주저하지 않고 찾아서 도움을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.